좀 전에 삼성화재 구매 내역, 결제 내역을 확인하려고 국민은행 문자 온 거를 잠깐 열었는데 결제 거부된 내용에 대한 문자가 있네요. 그런데 제가 저번 주에 친구들을 만나기 전에 처리하고 있었던 게 있어요. 이 핸드폰. 물론 그렇지 않은 것도 있지만 예전에 쓰던, 예전에 해킹되어서 안 쓰는 아이디의 애플폰의 핸드폰이 좀 에러가 많아서 여기서 결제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결제 취소 처리를 저번에 애플 직원하고 하다가 좀 문제가 생겨서 진행이 더디 되었었는데 로그인해서 제가 직접 처리하려고요. 근데 그러다가 그냥 시간이 지나서 친구들과 여행 가는 거에 <laughs> 홀려서 정신이 빠져서 이거를 진행을 안 했더니 거기에 묶여있던 결제 내역이 결제 처리가 안 됐다고. 지금 보시면 이게 현재 쓰고 있는 아이디, 1년 이상 이 아이디로만 썼는데 이 아이디 내역에서는 결제가 안 된 게 없어요. 카드 분실 후 바로 등록을 했기 때문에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어플에 사이트에 직접 들어가서 결제를 해야 되는 부분, 넷플릭스나 웨이브나 티빙 등등은 제가 직접 들어가서 결제 내역을 변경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거 문자 온 스포티파이는 제가 들어가서 결제 정보를 변경하지 않았네요. 아직은 그거는 따로 해야 되고, 저 독일에서 오는 거는 뭔지 제가 기억이 안 나네요. 그런 거 보니까 예전에 아이디 중에 뭔가 묶여있는 게 있나 라는, 제가 예전에 어떤 사람들이 저희 엄마 뒤쪽에 있을 법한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돈이 없는 사람처럼 쳐다본 적이 있는데, 돈이 없는 게 아니라 아이디 회복을 안 해서 예전에 해킹당한 아이디를 복원을 하지 않아서 그 아이디에 대한 해지를 하려면 로그인이 돼야 되는데 로그인이 되고 있지 않아서, 예, 웹마스터로 등록된 애플 아이디가 로그인이 되고 있지 않아요, 지금. 예, 웹마스터 tiarart.co.kr로 아이디가 등록되어 있는 애플 아이디가 지금 로그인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진행이 안 되고 있어요. 예, 그럴 뿐이에요. 그 돈이 없어서 지불 안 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전에 해결하려고 시도를 하다가 포기하고 캔슬이 됐죠. 예. 도대체 애플 직원과 몇 번을 통화를 해야 이게 로그인이 되고 복원이 됩니까? 참.
짜증나네요. 돈이 없어서 결제 내역이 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카드 분실 후에 이게 결제 계속 결제되는지 모르고 이 아이디로 그러고 있는데 이 카드가 분실 신고를 하자 이 카드가 등록돼 있던 예전 아이디 1년 이상 쓰지 않은 아이디에서 계속 결제가 되고 있었던 게 이제야 밝혀지는 거죠. 이 핸드폰이요. 네, 이 핸드폰 말입니다. 이 핸드폰 서초 에클라트에 있을 때 사용하던 폰이에요. 엄청 해킹이 심하고 정말 별짓거리를 다 하는 이상한 폰입니다. 예. 그래서 요즘에 데이터를 지우는 작업을 계속하고 있어요. 근데 그러다가 제가 여행 갔다 오는 바람에 이게 맥이 끊겼는데 이 핸드폰에 있는 데이터는 모두 삭제할 겁니다.